네, 아따갑니다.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보여드리고 청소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청소하는 바람에 좀 되게 지저분하죠. 되게 지저분하죠. 이게 도봉에 당한 통입니다. 이게 여왕 만드는, 여왕을 만들으라고 넣어줬는데 이, 이 잠깐 세력이 약했는지 딴 통한테 밉보였는지 약한 게 들켰는지 도봉이 와서 완전히 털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애들 성질만 나고 근처에 가면 쏙이 나오고 그렇거든요. 그리고 얘는 그렇고, 보시면은 이거는 벌통 앞이 되게 지저분하죠. 새까맣죠. 이게 다 애벌레 국물입니다. 애벌레 국물. 이게 낭충병 걸린 거거든요. 이 일 호통 받은 건데 처음에 쭉쭉쭉쭉쭉쭉쭉 잘 내려오다가 여기서 멈췄습니다. 이게, 이게 아침 되면은 여기다가 지금도 보시면은 요 개미가 이거 낭충, 이거 애벌레 이렇게 물고 있죠. 이제 큰 개미가 오면은 아주 들고 갑니다. 이 개미들 많지 않은 자리인데, 어, 여기 도건은 안 하고 있어요. 이게 도건은 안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아침만 되면 하얗게 애벌레를 물어냅니다. 그래도 여왕이 계속 실패를 해도 여왕이 산란하려는 의지가 강한가 봐요. 계속 아침마다 하얗게, 어, 물어내고 있거든요. 그래도 아직 벌 숫자는 그렇게 버티고 있는데, 이러다가 얘네들이 극복해나, 극복하면은 이, 이 낭충병을 극-, 극복하면은 아마 이 낭충병 안 걸릴 것 같거든요. 한번 기대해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나머지는 다, 다 뭐야? 다 이게 제가 받은 거거든요. 이게 집에 있던 거 늘린 거거든요. 늘린 건데 요거는 얼마 전에, 어, 분봉 받은 건데 여왕이 객사했나 봅니다. 일벌 산란을 해가지고 이, 이거는 벌을 잡아야겠어요. 이건 일벌 산란 벌 양도 별로 없고 이건 잡아야겠고, 그 나머지 벌들은 뭐 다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 오늘 이, 이거 저 뭐야 이피피 벌통 요 두 개 나눴거든요. 완성벌이 돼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나누고 저쪽에 한 통을 놓고, 그래서 전체 한 통으로 세 개를 나눴는데, 뭐 어차피 이거는 뭐 꿀 따거나 뭐 이럴 거 아니고 월동벌 해가지고 내년에 분봉 날 거니까 뭐 이게 월, 저 뭐야 분봉 성공해서 여왕을 만들어서 제대로 하면은 좋은 거고, 못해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일단 본자리가 여기였어 가지고 지금 열로 벌들이 다 모였습니다. 여기 가득 찼습니다. 여기 벌. 여기 벌이 가득 차서, 벌이 아예 가득 차가지고 여기 벌이 아예 가득 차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벌이 가득 차 있거든요. 다 가득 차 있고, 그 다음에 어, 얘는 어떻게 되려나? 벌, 벌이 빠져. 이거는 여왕이 없어서 벌이 빠져나가면은 벌 많이 빠져나갔네. 헐렁해졌네 이거. 아이고, 벌이 헐렁해졌습니다. 헐렁해졌으니까 습도나 온도 유지할 수 있게끔 잘 덮어주고요. 많이 빠져나갔네요. 그 다음에 이게 본통이거든요. 여왕통, 여왕 있는 거 확인했는데 어우, 여왕 엄청 좋더라고요. 이건 페로몬이 있어가지고 아마 여기서는 많이 안 빠져나갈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무왕통이었는데 벌 색깔이가 보시면은 딴 벌 같지 않고 벌이 좀 까맣죠. 이건 무왕통이라는 건데 왕을 넣어줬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폐군시켜야 될 거는 요 세 번 얘랑 요거랑 요것도 상황 봐서 요거랑 다음에 저거 요거랑 일단 여기선 이렇게 세 통은 폐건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폐건시켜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다음 주나 있어줘야 될 것 같고요. 요것도 무안군이었는데, 또 무안군이었는데 이게 뭐야, 여왕 넣어주고 여왕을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넣어주고 성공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요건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얘네들이 여왕을 받아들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저 위에도 무안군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어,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아리송합니다. 아리송하고요. 어, 아, 저쪽, 저쪽 거를 확인 안 했네. 그러고 보니까 오늘 다 둘러보고 눈에 안 보인다고 얘를, 얘를 확인 안 했습니다. 얘를. 얘들 많이 나왔네. 아, 얘는 어디 보겠습니다. 식사양액을 안 먹었는데. 어이, 쓰네. 안 싸도 돼. 어, 예. 음, 애들 집을 잘 쳤네요. 이거 나, 나만 보고 애들이, 아이고, 안 달려들어도 된다. 좀, 좀. 이렇게 놓고 격리판을 이쪽에다 쳐주고 이쪽에다 쳐주고 이렇게 해주고 하, 애들도 잘 커졌네요. 잘 커졌고, 이게 영상을 내가 보려고 찍는 게 아니고, 예, 그 영상 보시는 시청자님들 보게 찍어야 되는데 나를 보고 내가 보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, 아이고, 아직도 멀었습니다. 계속 덤빕니다. 그만해라, 간다. 기분이 상했습니다. 어, 요렇게 전체 벌통 다 확인을 했고요. 다 확인을 했고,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 자꾸 흔들면 안 되는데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아, 저, 저, 저쪽 산, 저 안쪽에 벌통 놀자리가 몇 개 있다는데 내년엔 저 안에 들어가 봐야겠습니다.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네, 이상 아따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